제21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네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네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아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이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제 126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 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오늘 우리는 열왕기상 21장, 22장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21장을 보니까 나봇의 포도원 사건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나봇의 포도원 사건이 무엇입니까? 나봇이라는 사람이 자기 소유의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합 왕이 그 포도원을 탐내고 빼앗고 그를 죽인 사건이 나봇의 포도원 사건입니다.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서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다. 네가 만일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주겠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빼앗으려는 목적이 아니라 정당한 값을 치르고 내가 사고 싶다, 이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뭐냐면 3절에 나봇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지금 나봇이 이 포도원을 팔 수 없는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금하실 것이다. 왜요? 조상의 유산이기 때문에. 이 당시 율법은요, 조상으로부터 받은 땅은 내 유익과 내 금전적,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되팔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나봇이 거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4절에 아합의 반응을 보십시오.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하지 않았다. 여러분, 이거 정상입니까? 내 땅도 아니고요. 내 땅이 빼앗겨가지고 지금 마음 상한 것도 아니고 남의 땅을 갖고 싶어서 남의 땅을 빼앗고 싶은데 방법을 찾지 못해서 지금 식음을 전폐하고 누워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나라의 지도자라는 왕이 지금 남의 땅을 빼앗지 못해서 안달이 난 상황입니다. 그 아내 이세벨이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나봇의 포도원을 왕에게 주겠다 약속을 하고 거짓말을 꾸밉니다. 어떤 거짓말입니까? 증인 두 사람을 세워가지고 나봇이 왕과 하나님을 저주했다는 제목으로 나봇이 죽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는 처형된 사람, 특히 대역죄로 처형된 사람의 재산은 왕의 소유가 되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봇이 왕을 저주하다가 발각되었다고 거짓 증인을 세워서 나봇을 처형하고 나면 나봇의 포도원은 아합의 소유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에 들뜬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이 이세벨과 아합의 죄가 무엇입니까? 이세벨은 왕권을 도용했고 또 하나님을 저주해서 나봇을 처형할 수밖에 없었다는 이 경건을 가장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버리고 또 공의를 빙자하고 또 거짓 증인들을 세우고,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고 나봇을 죽여버리는 이 다섯 가지의 죄를 한꺼번에 저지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악합니까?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나님을 위하는 척, 경건한 척 하지만 결국엔 그것이 사람을 죽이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는 척, 대의를 위하는 척 포장을 하지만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엘리야가 아합에게 심판을 선언합니다. 나봇이 죽어서 그의 피를 개들이 핥았듯이 아합 왕 당신도 이스라엘 지역에서 죽게 되어 개들이 당신의 피를 핥게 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당신이 행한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심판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악한 일을 저지른 죄인을 결코 가만 내버려 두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믿는 성도든 믿지 않는 불신자든 하나님의 심판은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죄를 결단코 좌시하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반드시 심판하시는 심판주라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어떤 희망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어떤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가 억울하게 빼앗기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나봇처럼 빼앗기는 일투성이고 당하는 일투성이고 그래서 세상이 너무나 환멸을 느끼고 너무나 싫은 성도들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억울함을 반드시 갚아주신다. 반드시 들어주신다. 반드시 해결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은요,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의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상황과 환경이 주어지지 않았을 뿐이지 아합과 같은 자리에 올라가면 우리도 얼마든지 그와 동일한 죄를 저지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의식하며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심판하시는 분. 반대로 심판하시고 갚아주시는, 위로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도 이 세상에서 승리에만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합은 경건한 척하며 대의를 위하는 척하며 개인의 행복을 빼앗았고 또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너무나 다행인 것은 하나님께서 그 죄악을 결코 좌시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셔서 동일하게 갚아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게 하시고 정당하게 땀 흘려 얻은 것만 우리의 먹거리와 소산으로 삼게 하시고, 만일 반대의 경우 우리가 억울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이 심판하시며 하나님이 보복하시는 분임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합처럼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을, 내가 땀 흘려 일구지 않은 것을 탐내지 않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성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오늘 하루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